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이게 시클라멘을 데리고 온 지가 한참 됐는데 좀 분갈이 안 하니까 이거 골아요. 이렇게 이렇게 골고 이래요. 떨어지고 이렇게 엉망이라서 이제 분갈이를 해주려고 하는데요. 분갈이를 다 궁금해 하시고 해서 이게 꽃이 이렇게 지면 이게 이렇게 잎이 이렇게 꽃대가 남는 게 정상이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남는 게 정상인데 제가 키우는 아이는 이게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이제 꽃대가 이렇게 이리 되면 이게 떨어지지가 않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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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 잎이 이 꽃 잎이 이렇게 떨어지고 이게 이렇게 떨어지지가 않고 이렇게 됩니다. 어, 지면은 이렇게 돼야 되는데 너무 신기한 게 그런 식으로 꽃이 안 져요. 꽃이 안 져요. 꽃이 이렇게 안 집니다. 구멍이 물구멍이 있는 거를 세면으로 막았습니다. 이렇게 세면으로 이렇게 막았어요. 이렇게 세면으로 막고 밑에 스티로폴 깔고 망을 이렇게 깔았습니다. 그럼 요 망 밑에는 물이 차여 있죠. 이런 식으로 분갈이를 해줄게요. 두 개 다 여기 하나는 여기다 심어주고 여기다 이렇게 심어줄게요. 어, 분갈이를 꽃이 어쩌면 이렇게 많이 피냐고 하시는데 저는 또 이런 식으로 합니다. 요 분갈이 안 해갖고 안 해갖고 완전히 엉망진창이고 그냥 이게 이제 하엽이 지면서 이렇게 이제 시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를 이제 살살살 이렇게 따주고 잎을 이게 이런 식, 이게 좀 상토를 털어줘야 돼요. 이거 진작 내가 또 분갈이를 못 해줘서 <laughs> 이렇습니다. 저는 이런 거보다도 그냥 손으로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이게 이제 조금 뿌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구근이 있어요. 구근이 이렇게 있네. 어, 손으로 살살 하는 게 저는 이 아이한테 상, 상처도 안 나고 더 좋더라고요. 이렇게 다 털어주고 이렇게 다 털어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 저는 어, 이렇게 하면 뭐 축 처지고 후유증이 없어요. 후유증 없이 하는 분갈이가 이렇게 해주니까 후유증이 없더라고요. 후유증 같은 게 없어요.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틀었고 요것도 흰색도 이렇게 틀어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어, 이거, 이게 이제 분갈이가 필요해 놓으니까 하엽이 막 지고 자 그러는데 요 잔잔한 이런 거는 좀 따주고 잔잔한 잎은 이런 거 좀 시원찮은 거 이런 건 따주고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하면 후유증이 없습니다. 제 분갈이 한 거 보면 다 그래요. 후유증이 없어. 후유증이 없이 다 분갈이 돼 있습니다. 저희 시클라멘 영상 보시면 그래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어, 다 했습니다. 이렇게 다 하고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심어 볼게요. 이렇게 조금 이거 보면 이게 조금 더 크네요. 구근이 이게 조금 큽니다. 구근이 조금 이렇게 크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어, 이건 이거 여기다 심어 이렇게 심어 줄게요. 여기다 황토 십 퍼센트, 부엽토 이십 퍼센트, 산흑 이십 퍼센트 똑같은 야생화 심는 식으로 했습니다. 흙도. 여기를 여러분 보세요. 여기 앞뒤가 있잖아요. 여기 앞이, 여기 앞이죠. 여기가 그림 있는데 앞이니까 여기다가 이제 물 주는 구멍을 낼 거예요. 여기다가. 그래도 이제 그래야지만 이 아이들한테 어, 구근에 안 닿게끔 그렇게 해주는데요. 이거는 복토를 해주고 마사로 어, 복토를 이렇게 해주고, 여기는 어떻게 하냐면 이거는 약간 시들어서 따주고요. 여기를 어 이제 요런 이끼로 이렇게 이제 요 자리를 만들어 주는 거죠. 이렇게 자리를 물이 이렇게 흙, 이렇게 흙해서 밑으로 흙이 안 내려가, 안 내려가게끔 요렇게 어, 물 붓는 자리를 만들어 줍니다. 저는 요렇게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다가 이제 물 붓는 자리를 만들어 주고 여기다가 알비로 넣어주고, 저는 이렇게 했거든요. 이렇게 하면 또 예뻐요. 그리고 이끼도 또 파란히 잘 살아주고 어, 예쁩니다. 이렇게 하면 어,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했네요. 이렇게, 이렇게 구멍 있죠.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구멍을 이렇게 냈습니다. 이렇게 여기다 이제 부어주는 거죠. 어, 이렇게 부어줍니다.
이제 이 물 부어 주는 데만 이끼를 조금 많이 놨어요. 이렇게 어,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 했고요. 흰색을 하나 더 해볼게요. 흰색을 어, 이렇게 마사를 조금 깔고요. 마사를 조금 깔고 여기다가 이것도 영양 흙으로 여기다가 이렇게 근상으로 심어야 돼요. 근상으로 심어야 어, 후유증도 없고 여름에도 꽃을 피워주고 이렇기 때문에 근상으로 심어야지 예쁩니다. 그리고 근상으로 심어야지만 이게 어, 구근을 올려서 이렇게 근상으로 심어야지만 뿌리가 싱싱하게 살아갈 수 있고 꽃을 많이 피워줍니다. 어, 저는 후유증 없이 여름에도 파랗게 꽃도 피우면서 그렇게 키울게요. 여기도 어, 공간을 이렇게 두고 여기도 이거로 이끼로 이렇게 이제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주는 거죠. 물 부어 주는 곳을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줍니다. 이거는 화분이 작기 때문에 아까 저거는 주색은 화분이 커서 음 화분이 커서 근데 여기는 이끼가 화분이 작아서 또 마사를 여기 이어주고 마사를 이렇게 하면 후유증이 없어요. 이렇게 하면 후유증이 없습니다. 이렇게 물을 부어주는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죠. 이렇게 여기다 이제 영양도 이어주고 여기 알비로 어 여기 딱 넣어주면서 이렇게 하면은 잘 큽니다. 여름에도 후유증 없이 여름에도 휴면기 없이 이렇게 잘 키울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시클라멘은 물을 떠르면 안 되고 물을 너무나 좋아하는 아이들이라서 물은 늘 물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여기다 물을 부어주는 거죠. 이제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물을 여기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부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물을 이렇게 여기다가만 이 물구멍에 물이 들어갈 수 있게끔 여기다 물구멍을 만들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여기 근상에 어, 구근에 안 닿고 근상으로 올렸기 때문에 요렇게 부어주는 거죠. 이렇게. 예. 여기도 이것도요. 어, 이것도 이렇게, 이건 화분이 크기 때문에 어, 이게 좋네. 화분이 좀 크니까 좋아, 좋습니다. 크면은 큰 데다가 이제 심으면은 좋죠. 이렇게 이제 그런, 그런 아이들 이렇게 떼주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휴면기 없이, 음, 후유증 없이 잘 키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물을 요렇게 이제 저는 늘 이렇게 부어주는 거죠. 영양 알비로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이제 풍성하게 이렇게 키워보세요. 물은 늘 신경을 써야 되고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물이 없으면 안 되니까, 음, 이런 식으로 여러분 이렇게 해줬습니다. 음, 여러분 요렇게 해서 분갈이를 해봤네요. 휴면기 없이 어, 여름에도 어, 살아주고 꽃도 피워주고 한답니다. 그리고 음, 근상으로 이렇게 해서 음, 올려서 이런 걸 이런 식으로 심으면은 후유증도 없어요. 후유증 있어가 이렇게 쭉 처지고 그런 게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 이렇게 또 잘 크는 모습도 또 보여드릴게요. 어, 이렇게 분갈이를 해보았습니다. 어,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